안녕하세요 여러분, 건입니다. 피디님, 지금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여기는 무슨 일인가요?
네네. 일 화 촬영을 해보고 어떤 걸 느끼셨나요?
네. 확실히 제가 위스키를 잘 모르다 보니까 뭐가 뭔지.
그래가지고 오늘은 바를 섭외했어요.
바요?
네네네.
와, 역시 우리 섭외력. 제가 저번 촬영을 통해서 느낀 점이 있다면 제가 너무 위스키를 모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제가 위스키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볼까요? 여기가 오늘의 그 장소인 것 같아요. 프루피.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편하게 앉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 여기 가게를 들어와 봤는데 어, 되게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바라는 곳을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
네네.
이거 직접 다 인테리어 하시고 하신 건가요?
네, 뭐 딱히 크게 인테리어랄 건 없고요. 원래 술병이 디자인이 다양해서 쫙 나열만 해놔도 굉장히 예뻐 보이거든요.
음, 네, 뭔가 되게 정말 고급진 그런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어, 혹시 이 술 같은 경우에는 원래 다 사장님들이 직접 구매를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아, 네. 저희가 이제 수입사에서 도매장으로 술을 내려줍니다. 그러면 그 술을 저희가 주문을 해서 저희가 받는 거죠.
음,
그래서 판매가 돼요.
어, 이 술이 다 사장님 거시겠네요?
아, 네. 제 돈 주고 샀으니까 제 거죠.
당연한 얘기지만.
네. <laughs> 아니죠.
<laughs> 사장님 부자시다.
다 빚입니다. <laughs>
<laughs> 사실 약간 바라고 하면은 되게 고급진 느낌? 그런 느낌이 솔직히 많잖아요.
네.
저같이 오늘 이렇게 프리하게 입고 와도 괜찮을까요?
아, 네, 괜찮죠. 옷만 입고 오면 되는. 네, 벗고 오지만 않으면 되는, 네, 그런 분위기.
음. <laughs> 아,
그래서 편한 곳을 추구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잘 차려입고 오신 축에 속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여러분들 벗고 오시지는 마세요. <laughs> 저는 원래 정말 소주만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위스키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네.
싱글 몰트 위스키, 그리고 blended 위스키, 이런 다양한 위스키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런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네.
어, 일단 싱글 몰트 위스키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몰트 위스키가 먼저부터 아셔야 되는데요.
음.
몰트 위스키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보리를 발효시켜서 증류시켜서 만든 원액으로 만든 게, 한마디로 보리가 원재료가 되는 게 몰트 위스키고요. 그 중에서 싱글 몰트 위스키라는 말은 하나의 증류소에서 나온 보리 몰트 위스키를 싱글 몰트 위스키라고 하고요.
음.
보리 말고 이제 호밀이라든지 밀이라든지 옥수수 같은 다른 곡류를 원재료로 해서 만든 위스키들이 있어요. 그런 걸 그레인 위스키라고 하고, 그런 것들을 몰트 위스키랑 그레인 위스키를 섞어서 만들면 blended 위스키가 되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러면 그 맛의 차이가 있는 건겠죠?
아, 네. 약간 증류 방식에도 차이가 있는데요. 싱글 몰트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단식 증류라고 해서 한번 재료를 넣어서 한 번에 술을 만들어낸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풍미가 굉장히 강해요. 그 대신 이제 그 일반 그레인 위스키 같은 경우에는 연속식 증류라 그래서 원재료만 계속 부어주면 이게 계속 꼬불꼬불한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게 증류가 가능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맛이 풍미는 좀 떨어지지만 그 대신 좀 저렴하게 생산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래서 blended 같은 경우에는 이 맛이 풍부한 몰트 위스키랑 좀 맛이 좀 떨어지는 그레인 위스키를 섞어서 가격을 낮춰서 네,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차이가 좀 있죠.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혹시 그 앞서 말씀하신 싱글 몰트 위스키랑 blended 위스키의 대표적인 술이 있을까요?
음, 맥켈란이랑요. 그 다음에 글렌피딕, 그 다음에 글렌리벳, 이런 종류가 일반적으로 가장 대중적으로 판매량으로도 많이 알려진 것들이 요 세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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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Blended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가장 유명한 게 이제 조니 워커, 그 다음에 로얄 살루트라든지, 네, 마트 같은 데서도 접할 수 있고 우리 아저씨들 회식 같은 데 가시면 네, 많이들 부어라 마셔라 하시는 것들이 blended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laughs> 음. 바로 얘네들이군요. 조니 워커랑 로얄 살루트.
네.
와.
맛 차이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 주실 수 있나요?
네.
여러분, 드디어 술을 먹습니다.
분위기를 내셔야죠.
와.
요게 글렌리벳 십오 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제가 blended로 드릴 거는
와.
맛은 이거는 아무래도 이십일 년 숙성이기 때문에 부드러울 거고요.
음.
풍미 같은 걸 느껴보시면 요 싱글 몰트 같은 거 풍미가 강하다는 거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제가 지금 담아드린 잔이 일반 잔이랑 다르게 생겼죠.
오. 어, 네.
네, 이런 걸 보통 nosing glass라고 하는데요.
음.
술을 마셨을 때 입술에 대면 요 부분이 코에 닿는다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그게 왜냐하면 이 생긴 모양이 위스키는 향을 즐기는 술이기 때문에 향을 모아줘서 이게 코에 향을 잘 맡을 수 있도록 디자인된 잔이에요.
음.
그래서 드실 때는 먼저 색깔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향도 맡아보시고 잔을 이렇게 흔들어주는 걸 swirling이라고 하는데 잔을 흔들어주면 향이 좀 더 살아나게 되겠죠.
음.
그래서 흔들어서도 또 향도 맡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입으로 tasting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와. 자, 먼저 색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색을 한번 봐주고, 다음에
흔들어서 향도 맡고.
흔들어서. 음.
어떤 향이 나세요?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이 향을 뭐라고 해야, 약간 어, 음, Cheers. 음. 어, 근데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목 넘김이라던가 입에 남는 그런 맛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하나도 좀 독하다거나 또는 역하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정말 아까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부드러운 느낌이 너무 드는 것 같아요. 오. 자, 그러면 이번엔 글렌리벳. 아까 이게 blended였고 이게 싱글 몰트. 네. 제가 한번 또 색을 한번 보고, 네. Swirling. 음. 어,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로얄 살루트에 비해서 이 글렌리벳이 조금 더 향기가 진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음. 어, 뭔가 맛이 달라요. 조금 더 뭔가 진한 다크 초콜릿 같은 향도 약간 느낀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뭔가 확실히 로얄 살루트 때보다 이렇게 입안을 맴도는 무언가는 있어요. 조금 더 약간 정말 사십 도스러운 그런 느낌이 확 나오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풍미도 훨씬 더 진한 느낌이 있었고, 네, 그건 확실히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싱글 몰트 위스키를 만들 때 아까 제가 보리, 보리로 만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네.
그 보리를 한 물에 담궈 놓으면 보리에서 싹이 나자마자 그거를 열기로 건조를 시켜서 엿기름을 만들어서 그걸로 위스키를 만들거든요. 근데 그 건조를 시킬 때 피트라고 하는 유탄 같은 연료를 태워서 그 향을 입혀서 만드는, 만들기도 하는데 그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는 걸 피트 위스키라고 부르거든요.
음. 음.
요걸 한번 드셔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마크리무어라는 술이고요. Cask strength라고 보통 이제 위스키는 도수를 맞추기 위해서 원액에다가 물을 섞어요.
아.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오크통에서 뽑아낸 그대로의 원액을 담았어요.
음.
그래서 도수가 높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오십육 점 이 도예요. 오십육 점 이 도고 향을 맡아보시면 병원약, 빨간 소독약 냄새 같은 거 느껴지실 거예요.
음. 음. 포비돈이다. <laughs> 이거 포비돈, 여러분 포비돈이에요, 이거.
위스키라고 해서 씨가 만든 술이고요.
오.
여기 보면 우리나라도 위스키 만든다 <laughs> 라고 적혀 있어요.
와.